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12키로 이제 꼭 연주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음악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는 이 조를 옮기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가 이제 그냥 음악을 듣고 노래를 하고 하면은 이게 조 옮기는 거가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학교종이 땡땡땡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가 이거랑 이거 그냥 들으면 똑같이 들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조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곡을 갖다 하다 보면은 특히나 이제 보컬이 낄 경우, 사람이 이제 노래를 할 때 음역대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도까지는 올릴 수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가서 레까지 올린다. 이거 좀 노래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내가 도까지는 편하게 올릴 수 있고 여기까지는 100% 확실하게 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레까지는 아 이거는 날이 뭐 이렇게 좀 좋은 날에는 괜찮은데 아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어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공연을 하신다면은 그러면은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게 도까지 가는 거를 보통들은 선택을 하겠죠. 그게 확실한 거니까요. 그런데 이제 곡 자체가 원래 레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를 낮추면 돼요. 그러면은 장 2도 낮추면은 레까지 올라가는 곡을 장 2도를 낮추면 이제 도까지 올라가는 곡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리고 악기 연주할 때도 그 오늘 하는 거랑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건데, 악기 연주할 때도 이제 조를 옮기는데, 악기 연주할 때는 이제 음역대하고 관계없이 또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조를 옮긴다. 그래서 저번에 음악 교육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노래를 부르는 거를 여기서 할 수 있게 되면은 이거는 잘 할 수 있게 돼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멜로디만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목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화음 내면서 노래하실 수 있는 분 있으신가요? 아니죠. 노래할 때는 혼자 부를 때는 화음이 아니라 그냥 혼자서 이렇게 그 노래 부를 때는 그냥 단선율 멜로디만 이렇게 노래를 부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노래 부르는 거 똑같이 따라가더라도 학교 종이 땡땡땡, 뭐 학교 종이 땡땡땡, 이렇게 멜로디만 가지고서 이거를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이거만 한 게 아니라 저는 아까 이거 했잖아요. 이제 멜로디 말고도 다른 것들 있잖아. 이건 어떻게 되는가? 이거는 뭐냐면은요, 이제 조 옮기는 원리가 뭐냐면 내가 아는 노래를 내가 익숙한 조에서 재구성하는 거예요. 자, 익숙한 조라는 건 뭐냐면은, 자, C major가 있어요. 제 얼굴만이 아니라 이제 자료 화면에 나옵니다. C major에서는 자, C major 기본 코드는 C major가 해서 1도라고 하죠. 2도는 D 마이너예요. 3도는 E 마이너예요. 4도는 F major예요. 5도는 G예요. 6도는 A 마이너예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6개의 코드를 주로 씁니다. 이거를 기본 코드라고 해요. 1도, 4도, 3도, 6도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1도, 2도, 3도, 4도 이런 걸 모르시더라도, 자, C major를 그냥 뭐 익숙하게 많이 치셨다 하면은 그냥 대충 아실 거예요. 아, 여기서 자주 쓰이는 코드가 뭐고 자주 쓰이는 코드 패턴이 뭐가 되는지를 좀 많이 하신 분은 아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아는 그 노래를 여기서 내가 재구성을 하는데, 이제 자주 쓰이는 코드 패턴이라든가 그 코드를 아시는 분은 어떻게 되냐면은 느낌이 와요. 이렇게 했을 때 느낌이, 이거 4도부터 시작한 거야? F부터 시작한 건데, 이런 식으로 아, 이 느낌에는 이렇게 되겠다. 아니면은 뭐 6도부터 시작할 수도 있죠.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자기가 익숙한 조에서는 그 느낌을 떠올리면은 아, 이 코드를 쓰면 그 느낌이 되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가 바뀌어도 내가 익숙한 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일반적으로 학교적인 땡땡땡은 C major에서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내가 D 플랫 메이저, 그러니까 이제 반음, 단 2도죠. 반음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 D 플랫 메이저 내가 익숙하다 싶으면 여기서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코드가 달라도 상관이 없겠죠. 제가 음악 교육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중음악은 그래서 할 때마다 계속 바뀌어요. 이게 자기 기분 탓도 있고, 이제 조가 바뀌어도 이제 자기가 조가 바뀌어도 쓰여지는 코드 패턴을 좀 다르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옮김의 기본 원리는 내가 아는 곡을 내가 익숙한 조에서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교종이 땡땡땡을 이게 C에서 했어요. 그러면은 보통 여기서 조금 더 많이 올라간다. 그럼 F도 보통 많이들 익숙한 조죠. G에서도 하죠. 그런데 이제 F sharp, G 플랫 뭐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은 악기 연주, 공연 이런 거는 그러면은 할 수 있다고 하는가? 제가 학교적인 땡땡땡을 쭉 쳐요. 제가 C major 이렇게 치죠. D major 이렇게 쳐요. F 샵 메이저는 할 수는 있는데 C major나 D major에 비해서는 F# major는 저한테 그다지 익숙한 조는 아니에요. 뭐 저도 막 이것저것 많이 해봤으니까 어느 정도 하죠. 근데 제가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독일에서 태어난 한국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은 부모님들은 한국 분이고 집에서는 한국어로 대화를 하겠죠. 그런데 학교 가서는 독일어를 얘기해요. 근데 남이 볼 때는 얘가 독일어나 한국어나 똑같이 잘하는 것 같이 보여도 그 사람으로 가면 독일어나 한국어 둘 중에 조금 더 편한 언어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생각을 그 언어로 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한국어가 좀 더 편해. 그럼 생각하거나 하는 게 한국어로 얘기하지. 내가 남들이 볼 때는 독일어로 얘기하나 한국어로 얘기하나 똑같이 쟤는 네이티브 스피커라 모국어처럼 다 잘하네라고 하더라도 그 본인한테는 조금 더 편한 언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연주를 할 때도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편한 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학교적인 땡땡땡 연주를 한다. 그러면 제가 C major로 연주를 하겠어요? 아니면 F# major 연주를 하겠어요? 물론 이게 그러면은 다 C major가 다 편하니까 모든 곡을 다 C major로 연주를 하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이제 느낌이 C major로 하는 거나 G major 연주하는 거 듣는 사람들 이게 조가 이만큼 차이가 나면은 조금 더 너무 낮다, 너무 높다 막 이런 느낌이 팍팍 나기 때문에 거기서는 좀 비슷한 조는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F, G, F# 요 세 개 조로 얘기했을 때 F로 치거나 G로 치거나 할 때는 약간의 갈등을 할 수 있어요. 저한테는 솔직히 F major나 G major나 비슷하게 익숙합니다. 그런데 연주를 할 때 제가 절대 고르지 않을 조가 있다면 F# major예요. 왜냐면은 이거는 연주라는 거는 그 서커스 아니면 시험 이런 게 아니잖아요. 딱 이만큼 할 줄 안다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연주하는 것을 듣는 분들이 얼마나 또 이제 좋게 음악으로서 좋게 듣느냐고요. 저도 편안한 마음으로 좀 더 이제 뭐 그 차이가 얼마 없다고 하더라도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연주를 해야 이 연주 퀄리티라고 하죠. 그게 좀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피아노는요, 드물게 웬간한 조를 다 할 수 있는 악기예요. 왜냐하면 이게 솔직히 좀 연습을 하면 아까 제가 F# 좀 덜 편하다고 얘기를 한 거지 F# major로 연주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D flat major 얘기했죠? 이것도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악기들을 보시면은요, 이게 편한 조성이 좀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색소폰이라는 악기가 있어요. 이 색소폰 중에서도 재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색소폰이 이제 알토 색소폰인데 이거는 E 플랫 조입니다. E 플랫 조는 뭐냐면은 그냥 리코더하고 좀 부는 게 똑같아요. 이게 색소폰이 이게 리코더로 쭉 하는 것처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하는 건 색소폰을 그렇게 해놓으면은 E 플랫 조 알토 색소폰에서는 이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아니라 E 플랫 메이저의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돼요. 자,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하려면 이 알토 색소폰에서는 뭐를 불어야 되느냐?
A major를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알토 색소폰에서는 거기서 A major라고 하는 거를 불어야 여기서는 이제 도레미파 솔라시도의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알토 색소폰에서 그냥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하면 이 피아노에서는 E 플랫조의 도레미파 솔라시도가 돼요. 자, 그러면은 A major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알토 색소폰에서 가장 편한 조는 뭐냐? E 플랫조죠. 그러니까 알토 색소폰 E 플랫조가 편하고, 그리고 C major보다는 알토 색소폰에서 F major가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뭐 B 플랫조라든가 E 플랫조라든가 이렇게 플랫 붙은 조가 알토 색소폰에서 좀 더 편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밴드곡 중에서는 E major 곡이 많아요. 기타로 중심으로 하는 밴드곡 중에 E major 곡이 많아요. 그러면 E major 곡을 알토 색소폰에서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거는 무슨 조로 해야 되느냐? 이거는 C샵 메이저, 그러니까 샵이 7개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연유로 해서 이제 재즈 곡들을 보시면 재즈 스탠다드 곡들이 많이 있는 리얼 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재즈 곡도 쫙 있는데 대다수가 거기에서는 이제 플랫조가 많아요. 샵조가 있긴 G major 샵 하나 붙은 거라든가 아니면 샵이 두 개 붙은 D major도 있긴 한데 A major라든가 E major라든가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대다수가 막 C major, F major, 그리고 뭐 B 플랫조 이런 식으로 플랫 쪽에 붙은 악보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재즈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아까 말씀드린 알토 색소폰이라든가 이제 뭐 루이 암스트롱 이런 분은 트럼펫을 하셨죠. 그리고 빅밴드는 다 이제 금관 악기가 있어요. 트럼펫이라든가 이제 트럼본이라든가 뭐 호른이라든가 이런 악기가 있는데, 트럼본은 그냥 똑같아요. 피아노처럼 도레미파 솔라시는 C major로 이렇게 불긴 하지만 이제 트럼펫 같은 거 자주 쓰이는 트럼펫들은 이제 B 플랫조 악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하면 피아노에서는 B 플랫조 스케일이 쭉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아까 색소폰 같은 것도 이제 재즈에서 많이 쓰이죠. 이렇기 때문에 재즈 곡들은 플랫조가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밴드 곡들, 이제 기타를 말씀을 드리면 기타는 이제 음이 이렇게 올라가, 미라, 레, 솔, 시, 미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런 줄이 있는 악기들은 바이올린이나 첼로라든가 이런 악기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얹으면 조금 더 높은 음들이 나오는 거예요. 줄이 짧아지니까. 그런데 여기서 안 되는 게 뭐냐면 여기보다 음이 더 내려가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편하게 하려면은 이 개방현이라고 그러죠. 기타 개방현이 아까 말씀드린 미라솔 시미예요. 요거를 이용한, 그리고 코드 치거나 할 때도 요런 거를 이용해서 하는 것들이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기타가 있는 곡들은 거의 이제 샵조가 많습니다. 물론 기타에서도 하이 포지션이라고 해서 이제 올라가 가지고 잡는 것들이나 이제 선율을 하는 거는 기타는 조를 바꾸기가 피아노보다 훨씬 편해요. 왜냐하면 fret이라고 해갖고 전부 다 칸이 쳐져 있죠. 그래갖고 내가 하던 거를 막 이렇게 하던 거를 한 칸만 올라가면은 반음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두 칸만 올라가면 벌써 똑같은 거라면은 조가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피아노는 까만 것만 하얀 것만의 구분이 있죠. 그래서 손가락에 느끼기에 좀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조를 바꾸는 게 기타보다는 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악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어떤 악기가 메인이냐 라는 거를 보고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곡에서 기타가 제일 중요해. 그러면은 기타가 편한 조로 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기타도 같이 껴서 하지만 이 곡에서는 알토 색소폰이 제일 중요해. 그럼 알토 색소폰이 편한 조로 가는 게 맞겠죠. 그리고 알토 색소폰하고 기타가 있다. 그러면은 기타에서 아 이거 무조건 E major나 B major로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알토 색소폰 아 E 플랫 조나 뭐 D 플랫 조나 아니면은 뭐 A 플랫 조라든가 이렇게 플랫 좀 많이 붙은 걸로 하자고 막 한다, 막 서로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이 됐을 때 중간 지점에서 만나요. 아까 리얼 북 말씀드렸죠. 리얼 북에 그 C major 곡들이 많아요. 왜냐면 C major는 기타에서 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제 알토 색소폰에서도 하기도 편하고, 그런 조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12키로 왜 하느냐, 여기서도 좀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애들을 갖다가 이제 입시를 하잖아요. 항상 입시가 이제 문제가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실제 연주하시는 분들 이 곡에 대해서 12키로 다 연습하고 이런 거 안 해요. 저도 안 해요. 지금 그냥 막 갑자기 했지만 뭐 Fly Me to the Moon 하면 뭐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반은 몰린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도 가고, 여기서 또 올려요. 그러면 처음에는 A 마이너 곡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B 플랫 마이너가 이제 B 마이너로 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막 아예 생각 안 했던 조로 막 가면은 좀 헷갈리겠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하다 보면은 지금 제 느낌에서는 이제 A 마이너가 제일 편해요. 그 다음에 이제 B 플랫 마이너도 좀, 왜냐면 이런 재즈 하는 거는 좀 이렇게 플랫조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B 마이너로 하면 이거는 재즈 할 때 이게 샵이 두 개 붙잖아요. 많이 안 해봤던 조기 때문에 그래도 하긴 하잖아요. 하는데 보시는 분들은 뭐 다 똑같이 잘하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 느낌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제가 뭐 연습하거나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로 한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연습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보통도 막 12키로 연습해야 된다고 막 연습을 하죠. 그 연습하는 게 저처럼 그냥 나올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외워요. 또 이거 외우는 거는 절대 도움이 안 돼요. 그냥 외우는 거는 곡 하나 또 연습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뭐 입시곡을 연습을 해. 그러면 그걸 다 12키로 다 연습을 해. 그러면은 12조로 돼 있는 걸 다 외운 거야. 이거 도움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느냐? 입시를 했어요. 애가 둘이 실력이 비슷비슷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시가 뭐가 문제냐면은 이제 잘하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막 수능도 그래요. 막 수능도 이 사람이 왜 실력을 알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려고 하니까 막 문제를 막 꼬잖아요. 그런데 그게 실제 프로들, 예를 들어서 수능을요, 이것도 진짜 민감한 문제긴 하는데, 그러니까 교육계에 계신 분들 맨날 수능 문제 생각하고 그런 걸 하신 분들은 이게 뭐랄까 맨날 그렇게 꽈서 생각을 하니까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번에 제가 유튜브를 좀 봤는데 수능에 영어 문제를 미국에 있는 영어 교사들, 영국에 있는 영어 교사들, 그 사람 미국 사람들, 영국 사람들이 이 사람들한테 풀게 했어요. 그랬더니 반도 못 맞는 경우가 태반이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 짓을 왜 하느냐? 입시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는 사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하도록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12키로 하는 것도 저보고 지금 12키로 다 하라고 하면 웬간히 하겠지만 그냥 지금 실수를 하겠죠. 실수를 얘가 실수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실수를 덜 하는 사람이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시가 왜 이렇게 됐냐면은 이게 저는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상대평가를 하잖아요. 1등부터 쭉 세워놓으니까 한 등수라도 올라가기 위해서 막 그런 거고, 등수대로 잘라버리니까 어떻게든 간에 점수가 동점자가 나오면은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수능도 변별력이라고 얘기하죠. 동점자가 최대한 조금 나오게 그냥 만점부터 해갖고 만점자도 많이 나오면 문제가 되는 게, 만점자 많이 나오면 다 잘했으니까 좋아 박수 쳐주고, 실제 사회는 그런 게 많아요. 근데 이건 무조건 딱 3명 뽑아야 되는데 동점자가 만점자 10명이야. 그러면은 나머지 그거 어떻게 그거를. 그러니까 만점자는 1명 나오고 하나 틀린 놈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면 등수를 매기가 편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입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12키를 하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고, 실제로 그거를 너 지금 한 거 조 바꿔서 쳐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필드에 나가면 연주자 중에서 이렇게 막 바꿔서 하는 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예요. 내가 음악을 계속 하고 싶다, 아니면 내가 학교 딱 입학하는 것까지 목표다, 이런 거가 좀 딜레마긴 한데, 여기서는 그래서 뭐 12키로 연습하는 거 지금 입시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무작정 그냥 시키니까 아무 생각 없이 12키로 외우는 거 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내가 그러면은 내가 익숙한 조가 뭐지? 라고 생각해갖고 그 조로 가서 내가 익숙한 조에서 재구성을 하는 거를 하다가 그게 안 되는 부분들을 아 여기는 안 되네 해서 외우는 거랑은 요거는 접근 방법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유튜브 방송 이렇게 하는 게 이번이 세 번째이긴 하지만 음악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저번에 이제 대중음악 할 때 그러면 클래식을 배워야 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럼 너 하던 거 다 잘못됐어 하지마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에 입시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그분들에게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어쨌든 학교 가는 게 첫 번째 목표잖아요. 그걸 가시면 좋아요. 그런데 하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랑 내가 입시가 그럼 끝나고 나서 그 뒤에 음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랑은 그 결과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은 이거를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거를 생각하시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20살에 대학을 들어가요? 그러면은 다들 생각하는 게 입시도 끝났고 나는 이제 해방이다 이런 생각으로 놔버려요. 그런데 대학을 가는 목적이 뭐예요? 음악을 하고 싶으니까 그 음악을 배우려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학은 이제 여러분들이 음악 하시는 거에 대해서 첫 발을 내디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평생에 음악 하실 거를 생각을 하면 좀 호흡을 길게 보시고 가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딱 입시가 끝나면 다 끝났다가 아닙니다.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된 음악을 하는 거고, 이제 입시의 중압감에서 벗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음악들을 해나가고 여러분들이 이제 뮤지션으로 성장하는 그러한 첫 발자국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12키로 하는 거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12키로 할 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그러니까 C major에서 이렇게 피아노로 가요. 그 C major 한 키 올립시다 하면은 이제 D로 가겠죠. D 플랫으로 웬간하면 잘 안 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알토 색소폰이 꼈을 때나 D 플랫으로 가고, C에서 하나 올리면 D로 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올립시다 하면은 이제 E 플랫이나 뭐 E로 가거나 E 플랫이나 E는 뭐 피아노에서 비슷하게 느껴지니까 근데 F로 가고, F에서 하나 올립시다 하면은 F sharp 잘 안 갑니다. 이거 잘 안 하고 F에서 G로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어떤 거는 건너뛰기도 해요. 근데 이거를 12개 다 했으니까 12개 다 하자, 요 방식은 실제에서는 안 씁니다. 12개를 다 하자, 이거는 입시에서는 필요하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익숙한 조에서 재구성을 해보시고 그게 잘 안 되는 부분들만 좀 이제 외우거나, 그러니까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한다라는 그런 걸로 하셔야지. 여러분들 지금 음악 공부하는 거잖아요. 나중에 음악을 잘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딱 대학까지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어쨌든 상관이 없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